빠세요. 안녕하세요, 빠꿈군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피파 모바일에서 유니폼 얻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유니폼 얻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. 먼저 이벤트를 들어가신 다음에요. 그 다음에 거기에서 일 일 워밍업을 눌러주십니다. 그 다음 활동 다섯 가지 중에서 세 가지만 클리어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유니폼 얻을 수 있습니다. 한번 샘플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일 일 보상에서 지금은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여기 새로운 팀 키트라는 걸 하루에 하나씩 얻을 수 있어요. 물론 랜덤인 것은 함정입니다만은 그래도 하루에 한 벌씩 얻을 수 있다는 점 여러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했는지 한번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스킬 게임 먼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스킬 게임에서 먼저 이렇게 통과를 시켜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고요. 깔끔하게 골키퍼를 속여야겠죠? 이러면, <laughs> 이러면 안 되는데? 잠깐만요. 이거를 깔, 잠깐만. 아, 이렇게 깔끔하게 골을 성공시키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레디, 액션! 자, 이렇게 스킬 게임에서 네, 골키퍼를 이제 속이고 골을 넣으시면 됩니다. 보시죠. 이렇게 말이죠. 간단하죠? 아주 간단하죠? 이렇게. 네, 아주 간단하죠? 아, 이렇게 뭐, 한 번쯤 막힐 수도 있는 거죠. 그렇죠? 저는 이제 아마추어가 아니, 아, <clears throat> 한 번쯤 막힐 수도 있죠. 두 번쯤은. 어, 두 번까지는 애교로 막아, 막혀주고요. 세 번째는 이렇게 넣어주면은 깔끔하게 클리어가 되는 거죠. 어때요? 참 쉽죠? 자, 그러면 일 일 워밍업 팩 이렇게 하나 얻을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나가 클리어가 되었고요. 두 번째 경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보실까요? 자, 이렇게 경기를 진행하면은 얻을 수 있죠. 또 나간다. 오케이. 자, 이렇게 팔 대 영으로 마무리가 되었네요. 이렇게 경기를 승리하고 나면은 또 마찬가지로 또 보상이 주어지죠. 이렇게 일 일 워밍업 팩을 또 깝니다.
자, 세 번째 광고. 광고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광고가 빨리 끝나기 때문에 광고가 시간이 없으신 분들한테는 참 좋거든요. 광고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광고를 시청하고 나면 마찬가지로 똑같이 일일 워밍업팩이 주어지는데요. 한 가지 좋은 점은 보석이 주어진다는 점입니다. 그래서 광고는 깨알 같은 포인트 중에 하나죠. 자, 이렇게 세 가지의 활동을 다 마무리 짓고 나면은 이렇게 일일 보상이 일일 보상을 열 수가 있는데요. 일일 보상을 이렇게 터치해줍니다. 그러면 또 마찬가지로 워밍업 팩이 나오면서 이렇게 이제 지금처럼 유니폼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. 유니폼. 이런 식으로 하루에 한 벌씩 유니폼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어때요? 참 쉽죠? 자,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유니폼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여기까지 빠꿈군이었고요. 구독, 좋아요 안 누르신 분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再见! 뿅!